뭐예요?
야, 이 어떻게 되는 거야?
자체 음소거를 할까?
이거 뭐야? 뭐야? 뭐 시작한 거야?
뭐야?
됐다. 뭐요?
뭐시요? 브이라이브 새로운 게 생긴 것 같아.
뭐야 이거?
뭐요?
됐다. 업데이트 해야 돼 이거?
아니야.
됐다.
다들 예쁘게 잘 나오네요.
저희가 예뻐서 예쁘게 나오는 거거든요.
스테이.
네, 그러세요.
한번 해보고 싶다.
스테이 저희가 오늘 나오니?
뭐지?
아니 잠깐만, 계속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아니 형, 좀만 더 할 필요 없잖아.
그러게. 네, 잘 나와요, 잘 나와요.
아, 뭐 하는 거야?
예, 저기로 해서 저기로 보이는 거 같은데.
아니 거울을 통해서 괜찮아. 귀엽다.
우와, 귀여워. 역시 베스트 리더. 우와.
네. 아닙니다. 네.
인사드릴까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저는 고음하고 있는데 고음 마음속으로 고음하고 있어요.
자,
고요하게 외침.
저희가 오늘 District Unlock, District 9 Unlock 2주 투어를 마지막을 장식했습니다.
District 9
와! 이야, 형 진짜 무게 없이 말한다. 우와.
아니 근데 진짜 약간 시간이 되게 빨리 지나는 느낌이야.
좀 더 멋있게
아니요?
아 그래?
<laughs> 진짜 빨리 지나갔어요.
아니 진짜 빠르다.
생각보다
8도시가 이렇게 빨리 지날 줄 몰랐어. 우와.
이미 2주 지났다는 거를
상상이 나 오늘 1일 날인지도 몰랐어.
맞아. 나 거의 이틀 지난 것 같은데 어제 미국 온 것 같은데.
오, 야.
요.
입에 침이나 바르고 있네.
아, 온 것 같은데?
dirty.
2주? 2주 됐어?
2주 됐어.
3주 아니야?
아니야, 우리 26일 날 왔잖아. 그럼 며칠이야?
지금 며칠이야?
아니야, 한 2주 넘었어.
정도.
2주 넘었어.
2주 2주 14일.
아니야, 잠깐만. 스테이가 알려줄 거야.
어?
댓글 확인하고 있어봐.
스테이 저희 몇 주 동안 여기 있었어요?
3주 아닌 딱 뭐야? 3주? 아, 지금
어, 맞아. 나 되게 쓸데없는 거 알아냈는데 2월 29일까지 있더라, 이번에는.
어. 뭐 이번에?
어.
아, 맞아. 올림픽.
3, 4.
원래 4년마다
4년에 한 번 나오거든.
맞아. 올림픽마다 29일이야.
원래 28일 있잖아.
맞아.
4년에 한 번 29일이잖아. 이게 2월 29일에 태어난 사람은
네, 그러면 지금 4살인 거야.
이제 <laughs> 이제 4살인 거야?
진짜.
와우.
와.
아니, 28일 날 생일하고 3월 1일 날도 생일하지 않을까?
만약에 2000년도 올림픽이었지. 그치? 그럼 2000년도에 2월 29일 날에 태어났으면은 5살.
지금 4살이에요? 아, 지금 5살? 5살 축하드립니다.
5살.
이야.
와, 진짜 2월 29일이신 4년에 한 번씩.
아 진짜
아이, 야, 28일 날
하겠지. 음력도 있으니까.
뭔가 신기하긴 할 것 같아.
아니, 별로 안 신기할 것 같은데?
음력으로 한다고.
아니, 별로 안 신기하다니까?
그만, 난 그런 던져버려, 이거 약간 29일 날 태어났으면 되게 뭔가 재밌었을 것 같아.
불편한 불편한 게 많아.
아니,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야, 누가 저 입 좀 막아라.
아니, 오늘이 어떻게 보면 저희가 6시 다 마치게 됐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 약간 물론 아까도 무대 위에서 소감 말하긴 했지만 한 번 더 우리 미라 통해서 소감 말하면
그죠?
AI
어떨까?
<laughs> 왜 반응해주고 있잖아.
좋아요에 대한 검색 결과를 <laughs> 가져봤습니다. 좋아요. 나이키.
그럼 저쪽부터.
나비 나이키 나이키.
저쪽부터 할까 그래?
네. 짧게 한마디씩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일단 우리 미주 투어 수고했습니다.
예!
Yo, again, come on.
일단 너무 즐거웠고 되게 스테이가 열정적이어서 감동을 많이 받았을 때가 되게 많았어요. 그리고 또 이번에 생일이었을 때 그 했잖아요.
아, 맞아요.
되게 생일 축하해줬을 때도 되게 많이 감동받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번 투어 재밌었고 다음에 또 미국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미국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오세요.
아기빵 아기빵.
쉽게 말하면 이번에 또 새로운 모습도 많이 보여줬고 첫 콘서트 월드 투어를 하게 돼서 정말 아직 또 유럽도 남았고요.
예.
근데 이렇게 US 투어도 하면서 또 되게 재밌었고 새로운 도시에서도 많이 새로운 것도 많이 보고 그래서 정말 되게 생각 넓어진 느낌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다음에도 진짜 좀 더 멋진, 좀 더 성장한, 잘 멋진 스트레이키즈만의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마법을 부리고 있습니다. 마법을 부리죠.
그 뭐라 해야 되지?
염력.
염력. 염력.
염력 아세요?
염력. 염력 아세요? 죄송합니다.
염려 마시네.
창빈이 형 뭐 하시는?
네. 이렇게 저희가 오늘 8개 공연을 다 마쳤는데 좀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언제 이렇게 또 미국에 와가지고 8개 도시를 이렇게 다 둘러볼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이렇게 많은 스테이 앞에서 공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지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 각 도시 다니면서 이번엔 약간 둘러볼 수 있는 시간도 조금 있었어가지고 각 도시의 그런 느낌?
맞아요.
view 같은 것도 많이 보고 굉장히 또 많이 새로운 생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많이 생긴 것 같고 너무 좋은 기회이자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야, 좋구만.
댓글에 강아지가 말을 한대요.
아, 나 너무 재밌었어. 아니, 나 진짜 보면서 브이로그
아, 브이로그?
야, 너 그거 귀엽더라.
왜 이렇게 귀엽지? 나 진짜 반했어, 진짜.
이거 되게 귀엽더라.
너무 너무 귀여웠어.
입덕했어요, 입덕했어요?
입덕했어. 아니, 오늘 말하려 했는데 까먹었어. 아, 제가 어제 한 3번 봤나? 너무 너무 귀여운 거야.
그래요?
그냥 그거 몰라, 너무 귀여웠어.
귀엽다고 하더라.
국밥이 진짜 너무 먹고 싶어.
진짜
와, 삼겹살 김치찌개.
국밥 먹고 싶습니다.
김치찌개!
너무 맛있게 먹고 있어.
친구가 끓여줬는데 진짜 맛있어.
친구가 끓여줬어?
삼겹살.
친구 되게 키 크더라.
아, 맞아요.
부럽다.
부러워.
처럼 되고 싶어. 부러워.
Yes, 부러워. Yes. 아, 괜찮아.
자, <laughs> 되게 참 빠르시네요, AIC. 네, 야, 저희가 미국에 와서
미국에 왔어.
네.
누구인가? 누구인가? 누가 소감을 말하는데 무슨 소리를 내었어? 누구인가? 네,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미국에 왔잖아요. 저희가 미국에 와서 이제 새로운 경험들도 너무 많이 해보고 정말 8개 도시에서 정말 많은 스테이들과 같이 이렇게 공연을 만들어가고 정말로 좋은 느낌이었어요.
Oh, really?
좋은 느낌이었어요. 정말 살면서 정말 한국어를 어떻게 손에 꼽을 정도로 정말 좋은 추억이었어요.
Oh my God. 와, you're rapper.
Man, you know. 아, 영어로 말하고 싶은데 한국 분들이 많이 보잖아요.
네.
Yo, wow, 응?
한국말 많이 늘었다 너.
You, 어? 나 한국말 진짜 잘해.
Body language를 가자면.
막,
아, 예. 심쿵했다.
아, 어디가? 심쿵, 심쿵.
어디가?
아! 심장이 쿵떠! 심장 쿵할 정도로 진짜 너무 많은 분들과 너무 좋은 추억 쌓은 것 같고, 그리고 우리 멤버들 너무 수고했고.
아.
Yo, shout out to Stray Kids, yo, shout out to Stay, yo, shout out to
오.
America, man.
Yeah, shout out to everybody.
Oh, yeah.
Shout out to Real Life. What's up?
노래로 한번 만들어 볼래?
어?
노래로 만들어 볼래?
Oh. To be continue. To be continue. To be continue.
좋아요.
사실 뒤에 특별 출연.
뒤에 거울 특별 출연.
거울이 있었구나.
특별 출연. 특별 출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데뷔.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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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오케이. 어쨌든 런쥔이.
네. 아, 이게 또 언베일.
뭐야? 뭐
집중 집중 하우스 미들 하우스 미들.
네, 또 이게 <clears throat> 이렇게 또 뮤직투어를 다 돌게 되었는데 집중 하나도 안 돼, 그지?
할 수 있어.
하는데
할 수 있어.
정말 아까 소감 때도 말했는데 딱 US 투어를 한다 했을 때 그 설렘을 정말 잊을 수 없었는데
네.
네.
지금 이렇게 하면 할수록 너무 더 재밌어갖고 스테이와 같이 이렇게 무대하기 너무 즐겁고 재밌어서 이번 투어 굉장히 신나고 즐겁게 했던 것 같고 또 쇼핑도 되게 많이 했고 또 많은
Yeah, man. Yeah.
아, 맞아.
그런 많은 culture가 문화들을 많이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경험들을, 추억들을, 문화. 한국어 까먹었으면, 한국어 까먹었으면 미국에서 많이 살았어.
모기 잡아? 어디
Yo.
네, 너무 재밌었고 여러분들 네, 감사합니다.
뭐 모기
야!
야.
감사합니다.
자, 말하시죠.
감사합니다.
Yo, let's go.
나 말할게.
Spear.
Yo, let's go.
Beep.
일단
Space B.
스페이스 바. 스페이스 바.
일단 정말 많은 도시를 내가 가면 그 비행기 타고 되게 왔다 갔다 했잖아요.
아, 예.
아, 그죠, 그죠.
제가 이게 또 그때가 떠올랐어요.
그렇죠.
제가 처음으로 비행기 탔을 때가 떠올랐어요.
오,
아니, 그러니까 처음으로 해외를 나갔을 때.
언제였지 그게?
뉴욕 아니지.
그 케이콘으로 한번 갔었거든요.
아, 맞네.
아.
그때
근데
기억이 안 나네.
처음이었지.
그때 우리 막 그랬었잖아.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된다고.
형 근데 진짜로 신발 벗고 탔잖아. 네,
맞아, 신발 벗고 들어가고 그 바깥에 창문 보고서 되게 신기하고 착륙할 때도 막 이렇게 막 보면서 되게 신기하고 그랬던.
맞아. 맞아. 그리고 음료수 시키는데 막 얼마예요? 이러고. <laughs>
그러진 않았다고.
얼마예요?
아니 안 그랬다고.
한국 돈 돼요? 한국 돈 돼요? 이랬잖아. 안 그랬어? 알았어, 알았어.
아무튼 그때가 떠오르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정말 공항도 일단 비행기도 많이 타고 되게 신기하고 좋았고요. 그리고 일단 미국 스테이분들께서 일단 처음부터 되게 다 같이 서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같이 리액션 해주고 같이 춤도 춰주시고 그래서 저희 스트레이키즈가 무대를 하고 있었지만 스테이의 무대를 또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고
맞아요.
그랬지?
정말 정말 정말
좋았어요.
잊지 못할 추억이었죠.
되게 잊지 못할 추억이죠. 그 8번이나 와 진짜 이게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게 다 스테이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아. 이런 기회가 어디 있겠어.
맞아요.
야.
스테이 어디든 찾아갈 테니까 기다려주세요.
예.
Go, go.
Go, go.
Yo.
어디 가든 가나.
Yo, 이제 yo 우리 베레모 씨
Go go. Oh yeah man, 맞네.
빵! 빵베레모, 빵베레모.
Yeah, Genius Reader 방탄, 지니방.
여러분 입었어요? 여러분 썼어요.
썼어요.
여러분 썼어요, man.
아, 베레모 신었어요. 신었어요. Sorry, man.
정신 차리자.
하나, 집중하자.
응? 하우스 미들. 오케이, let's go. 집중, let's go.
Bonjour.
네, bonjour밖에 모르죠?
아, 베레모. 아, 약간 뭐라 해야지? 그래서 아까 뭔가 다 말한 느낌도 들긴 한데 그냥 이번 투어 하면서 애들 이미 말한 것처럼 너무 그냥 재밌었고 정말 많은 것들을 배웠고 약간 확실히 우리 스테이가 정말 에너지가 진짜 장난 아니다라는 것을 또 느꼈던 것 같아요. 약간 무대할 때마다 약간 뭐라 해야지? 그런 그 무제한의 힘을 계속 얻는 느낌이라 해야 될까?
스테이가 계속 이렇게 환호성으로 응원해주고 그러니까 지치지가 않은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너무 그럴 수 있으니까 조금 조금 헥헥만 헥헥
조금 헥헥거리는 정도?
어 거리는 걸 헥헥 정도.
헥헥.
맞아요. 네. 근데
헥헥 한번 보여줘.
현타 왔어. 하려다가
야, 이거 내가 왜
야, 잠시만. 여기 그 하고 왔다가 아, 현타 왔죠.
야, 할려 했어.
그는 혼란스러웠다. 난 사람인가? 강아지인가?
아니, 나 진짜 너무 재밌었고 진짜 또 우리 스테이 초대해 주시면 진짜 언제나 또 올 것 같고, 그리고 뭔가 <laughs> 미안해. <laughs> 근데 뭔가 일단 우리 8명 멤버들은 그래도 너무 고생했단 말을 꼭 드리고 싶었고, 그냥 뭔가 8명이서 이 합이 너무 좋은 것 같고, 약간 너무 이게 무대 위에서 즐길 수 있는 그게 또 약간 오늘 너무 느꼈던 것 같아서 그냥 너무 행복했어 진짜로.
맞아요.
너무 행복했어. 그래서 우리 멤버들도 너무 고맙고 그냥 너무 좋았습니다.
Best leader, best leader, best leader, best leader.
오케이. 받았어요, 베스트 리더로.
네. 베리 베리.
베리.
오.
베리 보고 싶다.
Let's go,
베스트 리더 베리야.
네. 나군. 오케이.
오케이, 리노 형.
아니,
기대한다. 기대한다.
기대한다.
무대를 항상 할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느끼긴 해?
무대를 할 때 느끼지. 여러분, 아이돌 하길 잘했습니다.
오.
이게 무대에서 누군가의 힘을 얻는다는 게 이게 무슨 소리인지 모르시겠지만 뼈저리게 느꼈어요.
뼈저리게 느꼈어?
뼈가 막 저려?
아니 이게 무대를 하면서 이 스테이의 환호성과 그런 걸 들으면은 이 짜릿짜릿하더라고요.
뼈가 저려!
아, 그죠.
그러면서 힘을 얻는데 스테이는 그 기분 모르시죠? 아이돌 하세요.
잠깐만. 리노 무슨 소리야 그게?
이거 약간
이상해요.
이거 약간 잘려 지금. <laughs> 잠깐만.
잘려요?
잘렸어.
여러분 아이돌 하세요.
아, 오케이.
좋아요.
됐다. 오, 괜찮다.
오케이, 이쪽으로.
여러분 아이돌 하세요.
아이돌 홍보대사. 여러분, 아이돌 하세요.
왜냐면 아이돌 홍보대사 들어왔으면 좋겠다.
아 근데 진짜 뭔가 뭐랄까 그 무대에 올라가면 다 그거 있잖아요. 찌릿찌릿한 그.
아, 있죠.
네.
저는 짜릿하죠.
막
시작할 때 딱 있죠.
맞아, 시작할 때. 시작할 때만 있어?
아, 시작할 때부터 시작하죠.
그치.
짜릿해. 밤이면 밤마다 찾아오지.
타!
잘못 들었어.
너 방금 너 지금 박자 어떻게 탄 거야?
잘못 들었습니다. 잘못 들었습니다.
뭐 한 거야?
싸우지 마요.
너 방금 두둑 왜 앞에 나왔지? 그 이거 한번 체크해볼까?
왜 먼저 나왔어?
I'm joking.
인터넷에서 봐요.
인터넷에서 봐요.
아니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짜릿하네.
맞아, 짜릿하지.
맞아요. 저희가 전기빔정화된 느낌이에요.
네.
넌 그냥 뱀장어야.
형은 그냥 전기 통구이.
이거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아 근데 스테이가 우리 콘서트장 좀 허전했대.
왜?
명불허전.
어. 싸우지들 말어.
나 감자전이 좋아.
오늘 싸우는 거 대환장 파티 한번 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파전 먹고 싶다.
파전.
감자전 먹고 싶다.
야,
그 진짜 야. 그 숙소에서 시키는 것 중에 진짜 맛있는 전집 있거든.
그 내가 시켰던
거. 야, 그 약간 피자 같은 와.
피자처럼 나온 거. 맞아.
치즈 김치전.
그쪽에 부전자전이 맛있더라고.
야, 그 집 앞에 소화전도 맛있다.
지금 머릿속에 하나 떠오르고 있지 지금.
야, 지금 떠올라. 여기서 딱 생각한 사람.
나
생각한
지금 충전하고 있어.
하지만 나는 상전이지.
와, 이거 무전 뭐야, 무전. 이재하 형사님? 이재하 형사님.
오!
박형 형님.
하하하하.
좋아. 좋았어.
좋아, 아주
야, 됐어.
이해 못했지만 하하.
아주 좋은 생각이야.
영화 너 드라마 안 보냐 요즘?
저요? 저 그거 뭐지? 스트레인저 띵스 끝까지 다 봤고.
아, 그죠.
중요한 얘기.
누구야? 뭐야, 신발 갑자기 체크 형.
나타났어.
현진이 보는 것도 다 봤고.
그래.
나 뭐 보지 이제?
이태원 클라쓰 볼까?
와.
야.
야야야.
생각 중.
지금 보지 마.
완결 나오고.
아니 다 끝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나 진짜 나 처음
맞아.
웹툰 먼저 읽어.
웹툰은
보셔야 합니다.
동백꽃 보세요. 동백꽃.
동백꽃이지.
동백꽃 필 무렵. 아, 동백아.
아, 필구야.
동백아.
형 그거 봤어? 그거? 그 숲? 비밀의 숲? 1화? 1화.
비밀의 숲.
와, 비밀의 숲 진짜 재밌어.
진짜 없는 파란색
야, 비밀의 숲 맞잖아.
왜? 아니야. 비밀의 숲. 아드레날린 하나도 달리 없는 이그 원하 파란색 바디 비밀의 숲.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이게 뭐야?
이거 키네틱 비밀의 숲.
뭐야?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하나도 안 달리. 넌 이거 알지?
없는
그 노래방 가면 누가 한 명씩 다 부르던데 그거.
당연하지. 그 노래 띵곡이야.
나도 제 띵곡인데.
아. 진짜 알 수 없는 대화 흐름이다. 키키키키키키.
그러게요.
이게 스트레이 키즈예요. 네.
드라마 키즈드라. 리노 형 동백꽃 보면서 울었어요?
아니요?
네.
어! 어!
뭐야?
사랑의 불시착 끝났어.
아, 끝났어.
끝났어? 뭐야? 나 아직 안 봤어. 결말
왜 어떻게 끝나? 어떻게 끝나?
어떻게 끝나? 어떻게 끝나?
아, 하지 마 진짜.
어떻게 끝났냐면
약간 슬픈 그런 노래인가?
어떤 이유로 만나.
아, 네, 노래도 진짜 좋더라.
아, 기대. 슬퍼?
아니 근데 진짜 대박.
아니, 안 슬퍼.
아니, 우리 현진이 스포하기 전에 우리 이거 끝내야 되겠다.
뭐 하는 거야?
네, 여러분, 저희도 이만 이제 가봐야 한다 해서요.
네, 잠시만요. 네.
예,
가보자.
아쉽게도 우리 뭐냐, 그 뭐라 해야지. 네, 아무튼 8도시 다 마치게 되었잖아요.
맞아요, 다 맞췄죠.
예, 마치게 되었는데 정말 그냥 너무 재밌었어요.
시리가 왜 나와?
오늘 야식 먹을 거야!
시리?
오, 왜요? 여기 있었네?
가자, 가자.
네, 저희 슬슬 이제 가야 돼요.
슬슬 이제 공연장 나가야 돼서.
시리가 가야 된다구나.
네, 저희 시리로.
맞아요. 자, 아무튼 저희들 아무튼 월드 아직 많이 남았고, 물론 끝나서 너무 아쉽지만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더 자주 찾아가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좋아요.
네.
여러분 안녕.
Thank you everyone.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안녕.